우리가 살면은 몇백 년 사나 사랑을 위하여 내 목숨 건다. 사랑은 뜨겁게 젊음을 불태운다. 세상에서 제일 멋진 사랑을 할 거야. 한 백 년 살아도 멋지게 살자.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가 왔노라. 힘들고 어려운 일 누구에겐 없더냐. 모질게 견디며 버티며 사는 거지. 내 인생은 내 거야. 아, 내 맘대로 사는 거지. 내 청춘을 위하여.
네, 아이고 가수들이 뛰고 난리가 났네. 우리 진전이 일 등, 우리 김수환이 이 등, 민수환이 이 등. 예, 다 왔나요 이제? 어, 우리 저기 정선희 가수님 완전히 짧아서 절대 이탈하면 안 되겠습니다.
다리가 짧아서 아직 안 왔어요.
예, 제가 그래서 지금 현재 아니 아신 아실만한 사람이 왜 이탈을 하고 이제 온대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시간이 없어요. 네, 저희가 차트를 준비했는데 여기서 맞추면 어, 기아가 나왔네. <laughs> 아, 진짜. 아이고, 참.
알맹이가 다 빠졌.
줘봐, 줘봐. 아이고, 세상에. 자, 그러면 제가 문제 일단 먼저 낼게요.
뭐 떴는데요?
어, 우리 난자님이 정리 여기서.
아, 이건 아니구나.
자, 준비. 어, 오엑스. 응. 이, 지금은 서술이야. 오엑스 아니야. 자, 우리가 지금 앉아있는 방송국은 잘 들어요. 일 번, 삼 번까지 있어요. 세로와 방송국이다. 이 번, 우리가 앉아있는 방송국은 세로와 스튜디오다. 삼 번, 우리가 앉아있는 방송국은 세로워다. 하나, 둘, 셋!
이 번.
아니, 아니 내가 뭐라고 했나? 서술이라 했잖아. 어, 손을 들어야지.
아까 뭐요?
조용히 해. 뭐?
<laughs> 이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세로와 스튜디오.
잠깐만. 정답이 맞나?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국장님 맞습니까?
일 번, 이 번이 맞고요. 삼 번은 틀리고.
<laughs> 에이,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지금 발음이 약간 샜어요.
음.
스스로 쓰때. <laughs> 그래서 상품으로 하나 드립니다.
잠이 덜 깨신 것 같아요.
음. 지금 먹어, 지금 먹어.
와우!
자, 나, 내가, 내가 일 번이라고 생각했던 분. 어, 그래요? 어, 집에 가서 두유 하나 사 먹어.
어디에 있어?
<laughs> 있어? 그래요. 아, 이거 안 되겠다. 하나씩 줘야 되겠다. 자, 아, 저기 우리, 우리, 아, 우리 김봉희 어르신.
감사합니다. 어르신, 어르신 하지 마. 언니, 언니 울 것 같아.
맛있어?
자, 봉이야 그러래.
자, 공, 봉이야 해도 돼요? 그래요? 봉이야 나랑 놀자 했다가. <laughs> 자, 자, 문제 진짜 나갑니다. 자, 이거예요, 이거. 자, 읽어드립니다. 친구, 따라. 가는요? 응. 자.
강남.
어, 나 문, 문제 안 넣었잖아. 왜 이렇게 급해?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알았죠?
네.
응.
이거 이제 손 들어야 되는 거죠?
손 들어야 되는데 내려놔.
내려놔.
그거 누른 사람 이따가 밥 사러 갈 거야.
승질들이 왜 이렇게 급해?
친구 따라가는 역은 하나, 둘, 셋!
강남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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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은요. 이런 사람은요, 아무것도 주지 말고요.
안 줘도 돼요.
줬던 거, 줬던 거 뺏어와야 돼요. 누가 답을 얘기를 했어. 아유, 진짜. 자, 자, 한번 우리 남자님이 맞췄기에 열어보겠습니다.
응.
맞췄어요.
하나, 둘, 셋! 강남역!
강남역! 예. 아, 제가 이거 차트 만드느냐고 좀 욕봤어요.
아, 네.
아, 세상에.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내 거 뺏어간 거 드세요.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근데 이쪽은 뭐예요? 왜 하나도 안 맞, 안 맞는 거야? 아, 이 맞춘 사람, 아, 내가 착각했어, 내가 착각했어. 응. 제 우리 그 김봉희 친구. 어, 어, 답이 나왔어?
네.
어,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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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춘자역이.
자, 실수로 다시 내리는 역은! 뭐야, 뭐야, 뭐야.
오리, 방향.
뭐? 마이크 잡고 얘기해.
금자, 금자, 금자.
뭐?
오리요.
어?
바꿨는데 몰라.
아니, 실수로, 실수로?
몰라도 못 봐. 자주 내리는. 방향역.
실수로 자주 내리는 역은 오류역입니다.
오류. 지금 저거 들고 있는 거야, 지금.
맞았습니다. 우리 맞췄으니까, 네, 내려주세요.
바꿨어.
맞췄으니까, 음, 빼고.
그러니까 그 저걸 맞춰야 되는 거 아닌가?
그지? 어? 두 번 맞췄어요?
그건 아니지. 아니, 저게 맞았어.
어, 머리가 좋은 것 같아.
사실이 맞았어.
자, 오류역입니다. 실수로 내리는 역은 오류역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두 번째, 친구야 여행 가자. 우리 채영 가수님의 목소리로 이 스튜디오를 한번 멋지게 밝혀보겠습니다. 예, 친구야 영 여행 가자. 바로 나오네. 박수 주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맞죠?
아, 일 번은 그냥 갈도록 하고요. 이 번이 친구와 여행 가자 갈 겁니다. 네. 맞았어요.
국장님 이쪽으로. 예, 친구야 여행 가자인데, 예, 제가 이렇게 보면은 세상에 계속 세워놓고 벌 세우고 싶은데, 우리, 어, 우리 실장님이, 그렇죠, 그렇죠.
그거 이 번.
실장님이 지금 현재 찾고 있으니까, 예, 우리 김채영 가수님의 노래 청해 들어볼까요? 예, 가능하죠? 예, 갑시다. 친구야 여행 가자. 네, 생방송이라 조금.
어울렁 더울렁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벌벌 털고 날아가 보자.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바람 같고 구름 같더라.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인생 그거 별거 아니더라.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사는 거 별거 아니더라. 꽃길 따라 날아가보자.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얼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어울렁 더울렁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훨훨 털고 날아가보자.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바람 같고 구름 같더라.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인생도 별거 아니더라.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꽃길 따라 날아가보자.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어울렁 더울렁 친구야 여행 가자. 꽃길 따라 날아가보자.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잘 들었습니다. 야, 세상에.
아 근데
이렇게 마이크를 잡는 사람은 이렇게 안다니까 꼬리가 나잖아. 마이크 이렇게 잡아봐, 한번.
아니, 아니 제가
왜 이렇게 점잖아, 다들. 어머, 세상에.
마, 마이크를 어, 마이크를 탁 잡은 이유가 또 있어요.
마이크 잡아봐, 마이크. 어?
노래도 잘 들었는데 어울렁 더울렁 그 노래 듣는 사이에 세상에 푸딩을 먹으려면서 삽을 가져왔어.
응. 응. 응.
삽을 가져왔어.
아니, 보여드려.
내 삽 내가 아, 아유 너무 너무
아까 삽은 내가 우리 네. 사장님한테, 어, 국장님한테 내가 요청을 했어요.
너무 좋아.
요청을 했는데, 야, 벌써 이렇게 시간이 빠르네. 큰일 났네, 이거. 우리 노래 하나 더 들어야 되겠다.
네. 아,
사랑아, 내 사랑아 누가 부르죠? 김매아님? 예, 김매아님.
오,
응, 가, 가. 응.
얼른 가, 달려 달려.
얼른 가.
빨리 빨리 빨리.
예. 왜 그러냐면 지금 한 바퀴 돌아야지 여유가 생겨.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응. 우리가 수다 떠는 것도 나중에 수다 떨자고.
네, 네, 네.
본무대를 못 보여줘. 정작 집 나온 아줌마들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건 양념이요.
그렇죠 맞아요. 음.
응, 얼른 달려보자고. 사랑아, 내 사랑아, 달려, 달려. 야, 이쁘다.
네, 김혜연님 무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
사랑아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잇이 다 젖는단다. 목련꽃도 언젠간 시들겠네. 향기도 지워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는 꽃도 내 마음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 줄. 사랑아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잇이 다 젖는단다. 쌀이꽃도 언젠간 시들겠네. 향기도 날아가겠네. 사랑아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부엉이도 나처럼 울고 있구나. 떠난 님이 그리워서. 사랑아.
네, 아유, 우리 매화님이 어떻게 보니까, 아유, 조수미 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와우.
근데 우리가 이제 다 같이 나가서, 예, 제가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단장을 맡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감사하는 시간이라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노래를 띄우는 시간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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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래서 우리가 무대로 다 움직여야 되니까 여러분 노래가 나오면 흥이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흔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네.
예, 군복 입은 군인도 흔들고, 예, 우리 예쁜 처자님도 흔들고, 드레스 입은 조수미 가수님도 흔들고, 아셨죠? 예, 많이 많이 흔드는 시간으로 가져보는데, 우리 국장님이 지금 애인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약간만 수다를 더 떨어야 돼서, 예, 우리 한번 일어나야 되는데, 국장님 전화를 끊어야 돼서, 안 끊으면 저 바닥으로 가야 하니까 안 돼서, 예, 전화 끊겠죠.
아니, 저 전화 끊기 전에 그럼 우리가 인원이 많으니까 가서 기다리면 되죠.
예, 우리가 일단은, 예, 예, 나갑시다.
저, 감독님이 카메라를 놔두고 계신데.
네.
그러니까 저기 그래서 나가서 줄을 서 줄을 서시오.
네, 세로와 스튜디오에 오랜만에 와서 김정자 배우님이 예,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세로와 스튜디오에 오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오셔서 예, 함께 함께 많이 참석하셔서 세로와 방송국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아까 그 유에스비, 유에스비.
네, 좋습니다. 네, 서주세요. 좋습니다. 예, 가득 찼나요? 예, 좀 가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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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목.
얼마나 뽀대가 있어. 다 미인들만 이렇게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마에 합류되어 있으니까 멋지네요. 나야나 가겠습니다. 네, 아이고, 우리, 저기 뭐야, 우리 저기 실장님이, 아이고, 저렇게. 헤이! <laughs> 좋다! 셋!
정자가 눈이 돌던 이 거리.
잠깐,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엔지. 진짜. 아니, 내가 준, 내, 내가 준 거를 하라고, 내가 준 거. 거기 박순영 가수님 핑크 색깔 십팔 번 틀어주세요. 근데 왜 정자랑이라고 나와, 갑자기. 그래요. 누가 그랬어? 진전이야? 언니, 맴매, 맴매? 네. 아니, 생각, 아유, 죄송해요. <laughs> 아이고. 아니, 본 가수가 갑자기 정말.
자, 갈게, 큐.
네.
추억에 울던 거리 이 거리 홀로 걷는 이 거리에 뜨거워 깊은 정을 이별에 던지고 떠나버린 그 사람아, 난 너를 사랑했다 사랑했었다 큰 소리로 말은 못해도 내 가슴은 뜨거웠다 나야 나야 나 너만을 사랑했다 나야 나야 나 아직까지도 너 하나만을 고집하는 나야 나. 추억에 울던 거리 거리 홀로 걷는 이 거리에 죽도록 깊은 정을 이별에 던지고 떠나버린 그 사람아, 난 너를 사랑했다 사랑했었다 큰 소리로 말은 못해도 내 가슴은 뜨거웠다 나야 나야 나 너만을 사랑했다 나야 나야 나 아직까지도 너 하나만을 고집하는 나야 나. 난 너를 사랑했다 사랑했었다 큰 소리로 말은 못해도 내 가슴은 뜨거웠다 나야 나야 나 너만을 사랑했다 나야 나야 나 아직까지도 너 하나만을 갖고 싶은 나야 나.
밀가루 사이에 노래가 많이 늘었네.
네, 차렷 앞에 보고 경례. 네, 제가 항상 무대에 올라오면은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냥 짤막하게 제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
반가워요.
네, 안녕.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I love you. 아유, 제가 이렇게 올라오면은 항상 인터뷰를 길게 했었는데 오늘은 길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예, 우리 무대로 내려갑시다. 음, 소, 무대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빨리 가고 다음 노래 가서 사람들 노래 하라고. 다음 노래 할까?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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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네, 김봉희 가수님 단장의 미아리 고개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완전 인원이 많아가지고 아유 굉장히 많이 분주합니다. 네, 어때요? 무대에서 노래 같이 하니까 기뻐요?
완전 좋아요.
아, 어때요?
네.
좋아요? 네, 아주 번쩍번쩍 해가지고 우리 김봉일 가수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단장의 미아리 고개 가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할 거야.
미아리 눈물고개 님이 떠난 이별고개 화약 연기 앞을 가려 눈 못 뜨고 헤매고 당신은 철산줄로 두 손 꾹꾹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묘절묘 끌려가신 이 고개여 한마음은 미아리 고개. 여보, 당신은 캄캄한 철장 속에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계세요. 당신을 기다리던 처지는 이제 막 잠이 들었답니다. 백 년이 가고 십 년이 가도 꼭 살아만 돌아오세요, 내 여보. 여보! 아빠를 그리다가 어린 것은 철이 들고 동지섣달 기나긴 밤 폭포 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 그 얼마나 고생을 하고 십 년이 가고 백 년이 가도 사람만 돌아오서 울고 남는 이 고개여 한마음 아닌 미아리 고개.
이때까지 안 잘랐.
감사합니다.